팔당 한강 옆 200개의 스푼 떠먹는 피자 최고 맛집 인증. 주차장도 넓고 건물은 분홍색 촌스러운 한강도 보이고 분홍색 건물, 다낭의 분홍색 성당도 아니고 나름 포토존도 만들어 놨네요. 내부 모습 죽이네요. 야외 테라스도 있습니다. 한강. 이 집은 떠먹는 피자가 유명합니다. 피자 이름이
고구마랑 감자요.
네, 고구마랑 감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집의 유명한 19,500원 떠먹는 피자.
아, 피크라고. 19,000.
19,000원.
500원.
얘는 이거 뭐야?
시리아 레모네이드야? 어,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건 뭐야?
왜? 자기가 뭐냐고 물어봤잖아. 자기는?
카페 라떼. 카페 라떼. 진짜 떠먹는 피자네. 이렇게 해서 쭉 맛있네요. 슈퍼 스프림 맛도 나고 어릴 때 먹던 추억의 맛.